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오토캐드의 연속 치수와 기준선 치수 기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제가 두 가지 타입의 치수 기입을 해놨습니다. 이쪽에는 연속 치수 기입인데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치수 기입 방식 그대로입니다. 우측으로 가면서 계속 연속해서 치수 기입을 하는 것이죠. 아래쪽을 보시면 약간 다른데요. 기준선 치수 기입이라고 합니다. 이 치수 기입 방법은 왼쪽에 있는 선을 기준으로 잡고 모든 치수를 이 기준선을 중심으로 기입하는 것을 말합니다. 기준선 치수 기입은 복잡한 것을 가공할 때 마킹하기가 쉬워서 가공하시는 분들이 선호하는 치수 방식이기도 합니다. 제 경험상 또 다른 경우는 유럽이라든가 남미 쪽의 프로젝트를 하다 보면 그쪽에서 받은 참고 도면에서 기준선 치수 기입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현장에서 많이 사용하는 방식이니까 이 두 가지 치수 기입 방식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AutoCAD에서는 이 두 가지 방식을 쉽게 입력하게 하기 위해서 기본 메뉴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위치는 주석 메뉴 속에 보시게 되면 치수가 있죠. 그 위쪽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연속과 기준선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이용해서 치수 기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 치수 기입은 먼저 치수를 한 개 입력하고 난 다음에 연속으로 작업을 해야 됩니다. 직접 해보겠습니다. 먼저 선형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선형 치수 한 개를 이렇게 입력을 해줍니다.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치수 한 개가 입력이 되었는데요. 이 상황에서 연속 치수 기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준선 부분을 클릭해서 그 위쪽에 보시면 연속이 있죠? 연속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자동으로 치수 기입을 할 수 있는 치수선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그 다음 점을 클릭하게 되면 자동으로 치수 기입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 다음 점도 클릭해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간단하게 치수 기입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끝점을 클릭했는데요. 여전히 치수선이 살아있죠? 이럴 경우에는 ESC 키를 눌러서 종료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래에 있는 기준선 치수 기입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반적인 치수선 한 개를 입력해야 되니까 선형 치수를 클릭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개의 치수를 먼저 입력을 합니다. 그리고 아까와 똑같이 연속 옆에 있는 화살표를 클릭하시고 난 다음에 기준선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그랬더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치수선이 또 표시가 되는데요. 다음 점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다음 점을 클릭했더니 기준선에서부터 모든 치수가 빠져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점도 클릭합니다. 그 다음 점 계속해서 해보겠습니다. 제일 마지막까지 갔더니 역시 치수선이 살아있죠? 이 경우에 ESC키를 눌러서 해제를 시켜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치수 기입을 다 끝냈는데요. 문제가 하나 있죠? 바로 치수선 사이 간격이 너무 좁은 것이 문제입니다. 이럴 경우에 AutoCAD에서 사용하는 것이 공간 조정이죠. 해보겠습니다. 위쪽에 보시면 중간 부분에 있는 아이콘이 공간 조정 아이콘입니다. 클릭하시고 난 다음에 제일 먼저 기준인 40을 클릭합니다. 그 다음 나머지 치수선들을 이렇게 드래그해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스페이스바를 누르시게 되면 값을 입력할 수 있는데 여기에 20을 입력하겠습니다. 지금 입력하는 20은 치수선 사이 간격을 말합니다. 엔터키를 쳐보겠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20mm 간격으로 이렇게 쭉쭉 벌어지면서 치수선이 정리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또 있죠. 뭐냐 하면 40mm가 기준인데 120mm와 160mm 치수가 40mm보다 위쪽에 있습니다. 이러면 안 되겠죠. 이럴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수동으로 하나씩 위치를 잡아줘야 됩니다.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제가 120mm를 뺐고요. 160mm도 120mm 뒤쪽으로 갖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했더니 역시 좀 문제가 됩니다. 이런 상황이 발생하면 공간 조정을 한 번 더 해주시면 됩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공간 조정 아이콘을 클릭하시고 40mm를 클릭합니다. 그 다음 나머지 선들을 전부 다 선택하신 다음에 스페이스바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20mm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엔터. 그랬더니 간격이 틀렸었던 120mm와 160mm도 20mm씩 아주 균일하게 정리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놓고 나서 보니까 왼쪽과 비슷하죠? 오른쪽에는 40mm가 도형에서부터 거리가 좀 멉니다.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스트레치를 이용하면 됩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S 입력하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줍니다. 그 다음 치수선을 전체를 다 선택한 후에 스페이스바를 한 번 더 눌러주겠습니다. 그리고 바탕을 한번 찍은 다음에 위쪽으로 움직여 주시면 이렇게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시면 왼쪽 편과 비슷하게 치수 기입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연속 치수와 기준선 치수 생각보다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겠죠? 이렇게 AutoCAD의 기본 기능인 연속 치수 기입과 기준선 치수 기입을 잘 활용하셔서 치수 기입을 보기 좋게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것 도움이 되셨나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